시흥시 체육관에 자원봉사자들이 모였습니다. 각자 꾸러미 만들기에 열심입니다. 설 명절을 맞아 진행된 1% 복지재단과 함께하는 복주머니 나눔 행사 현장입니다. 명절에 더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작은 정성을 함께 모았습니다. 손은 분주하지만 얼굴은 보람으로 활짝 피었습니다. 민족 대명절인 설을 맞아 시흥시 곳곳에서는 따뜻한 온정의 손길이 이어졌습니다. 어린이집 원생들의 고사리 손부터 지역 기업의 후원금까지 각계각층의 마음이 하나로 모였습니다.
우리 고유의 명절 설날을 맞이해서 우리 지역들의 어려운 이웃들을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고 살필 수 있는 그런 기회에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각 동의 지역사회 보장협의체는 식료품과 생활용품 등이 포함된 꾸러미를 마련해 취약계층에 전달했고, 독거 어르신과 경로당, 요양원, 결식아동을 방문해 안부를 물었습니다. 민족 최대 명절인 설, 이들의 손길로 더 많은 시민들이 더 따뜻한 명절을 보냈습니다.